안녕하세요. 오늘은 우유, 버터 해보려고 합니다. 준비물도 간단해요. 국수가 있으면 되고요. 국수, 우유 있으면 되고, 마늘하고 버터하고 양파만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집에 새우가 있길래 새우를 먼저 해놓고 나서 나중에 파스타를 끓이고 난 다음에 새우를 합류해서 먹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는 식구가 두 식구이기 때문에 이 인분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국수를, 근데 크림 파스타는 굵은 면이 좋은데 제가 마침 이게 가는 면이 있어서 이걸로 할 거예요. 그래서 일 인분에 너무 많이 해도 안 되니까 동전, 백 원짜리 동전 그 정도 어, 만 하시면 됩니다. 너무 많이 해도 또 남으면은 또 이게 국수가 불끓으니까 맛이 없죠. 그래서 이렇게 동전으로 이렇게 두, 두 사람이니까 이렇게 두 개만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저는 새우를 먼저 볶고 할게요. 나중에 국수 삶은 다음에 새우를 합쳐서 하겠습니다. 그래서 양파를 곱게 이렇게 채를 썰고, 그래서 새우하고 먼저 볶을게요. 썰은 거 넣고 마늘도 조금만 넣을게요. 마늘 간 거 갈아서 새우 유고바를 넣습니다. 저는 새우, 새우가 마침 집에 있길래 우유만 해서 해도 되는데 저는 새우가 있어서 새우를 넣을 겁니다. 이렇게 익을 때까지 볶아주면 돼요. 불은 약간 약하게 해서 여기다가 버터를 조금 넣을게요. 그 다음에 간이 안 됐으니까 맛소금 조금 넣고 후춧가루 조금 넣을게요. 그래서 새우를 완전히 익을 때까지 이렇게 약한 불로 해서 놔주세요.
새우가 익으면은 살이 하얘지죠. 그리고 꽁지가 이렇게 빨가스름해져요. 그래서 그런 걸 봐서 색깔 보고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파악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금방 익으니까 새우는. 그럼 이제 요거는 이따가 이제 다 한 다음에 파스타에다 얹어서 이렇게 먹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파스타를 삶을 건데, 그래도 용기가 커야 돼요. 용기가 커서 어, 물을 두 사람 거니까 천을 넣어야 돼요. 천 밀리리터. 천 밀리리터를 넣고 우유를 육백 밀리리터를 넣습니다. 일 인분, 일 인분이면은 삼백 밀리리터만 넣어도 되는데 우유를 이 인분이기 때문에 육백 밀리리터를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끓기 전에 국수도 마저 넣으세요. 마저 넣은 다음에 여기다가 버터도 사십 그램 정도, 사십 그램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 버터를. 그래서 아예 넣고 끓이면서 나중에 싱거우면 양념을 하든가 그렇게 할게요. 그리고 마늘은 첫 번부터 넣으면 그 향이 없어지기 때문에 거의 다 한 다음에 마늘은 넣도록 하세요. 그래서 요거를 칠 분간만 삶아 주겠습니다. 팔 분간만 삶아 주겠습니다. 칠 분서부터 팔 분. 그래서 제가 시간을 맞춰 놓겠습니다. 물을 졸을 때까지만 하시면 되니까.
끄, 끄, 끄면 그냥 끄지 왜 계속 해. 왜 모양을 찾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